Concept. 어, 개념들은 are vital, 중대하다. 동사, 비동사 있으면 바로 끝나야죠. To human survival. 뭐래? <laughs> 자, 사람 일단 survive고요. 오케이? Human 하면 인간도 있지만 인간의도 있어. 인간의 뭐야? Survival, 생존. 자, 이건 뭐야? 에게으로까지. 어, 이렇게 돼. 인간의 생존에 to 나오지. 그럼 뭐라면 에 붙이면 돼. 에. 인간의 생존에 뭐야? 중대하다. But 하지만 we 어, 우리는 뭐야? Must must also be careful. 자, also 또한 뭐야? 조심해야 한다. 주의해야만 한다. With them. 그들과 함께 또는 그것들을 가지고. 오케이? 여기서 원래 가지고가 맞긴 맞아. 왜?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뭔데? Them이 가리키는 거. 바로 컨셉트입니다. 개념을 가지고 개념과 함께 조심해야만 한다. Because 하기 때문에 concept 개념들이 무조건 접속사 뒤에서 when, because, if, although 다음에 무조건 이갑니다. 자, 개념들이 open 열기 때문에 합쳐야 돼. The door 문을 to essentialism. 왜 안 물어봐 essentialism? 본질주의. 아니 그냥 본질 하세요, 본질. 오케이? 본질. 어, 명사 뒤에 to 나오잖아. 그럼 뭐, 뭐 의하면 돼 솔직히. 본질의 뭐야? 문을 열기 때문에. 자, they 그들에서 they도 누구야? 바로 컨셉트입니다. 개념들은 뭐야? Encourage. 내가 약한 시도 다 외우랬지? Encourage 뭐야? 격려하다. 또는 장려하다입니다. 오케이? 자, 약화시키다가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돼요? 뒤에 뭐뭐가 하도록. 자, us 우리가 to see 보도록 장려한다, 격려한다, things. Thing 나와서 해석이 잘 안 되지. 무조건 사물로 박아버려. 그럼 다 돼. 사물들을 보도록 격려한다. That 명사니까 하는이죠. Aren't present. 자, present는요. 비동사 뒤에 나오면 형용사거든요. 존재하느냐. 그럼 aren't present. 존재하지 않는. Not 있잖아. 그렇죠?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보도록 장려한다. 이게 뭔 개소리고 이게. <laughs> 하나도 모르겠죠? 오케이? 음, 여기서 설명해야 되나? 아, 그건 이해하기 좀 힘든데 개념이랑 개념이 뭐야? 한국말로 개념. 한국말로. 개념이 뭐야, 개념. 대략적인 개자에다 생각염자입니다. 즉 뭐야? 대략적인 생각이야. 이럴걸? 이런 거야. 오케이? 아, 대략 어림짐작에 대한 어림짐작의 생각이야. 어림짐작.
이것은 인간의 생존에 뭐야, 중대하다. 왜? 구석기 시대에 뭐야? 어림잡으로 어, 저 새끼 꼬불꼬불하고 어, 이빨 뾰족하고 어, 뱀이네, 죽이겠다, 도망가야지. 이게, 이게 중요했거든. 짐작 어, 저 위험해. 어, 버섯인데 어, 알록달록하네 저거네. 근데 이전에 뭐야? 먹이가 다 뒤지더라고. 안 먹어. 어림잡이 중요해. 생존에. 하지만 우리는 뭐야? 또한 조심해야 된다. 그것을 가지고. 왜? 개념이 바로 본질의 문을 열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략적인 요럴 걸이라는 어림잡이잖아. 개념. 이런 지, 요럴 걸? 오케이? 그럼 그 안에 뭐가 있어? 뭔가 있겠지. 이게 essential이야. Essentialism. 오케이? 대략적인 생각. 그럼 뭐가 있을까? 어, 문제는 뭐냐면은 그것들은 여기서 내는 뭐 컨셉트를 했죠. 장려한다, 우리가 보도록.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도록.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아, 뭐가 있을까? 아, 뭐가 있을까? 아, 대략 생각. 아, 그렇지. 전공 가지고 갑시다. 전공. 오케이? 자, 생긴 게 거시기야. 아, 아 뭐가 있냐? 어, 어, 생긴 게 뭐처럼 생겼냐면은, 음, 빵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이 뭐니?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맘모스 빵 하세요? <laughs> 뭔지 알지? 소보루빵 넓적하게 가지고 잼 바르는 거. 오케이? 딱 보니까 소보루빵, 소보루빵 딱 써있고 뭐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그 안에 뭐가 있을 거라 생각해? Essentialism은. 컨셉이 소보루빵이야, 컨셉. 대자 생, 대략 생각, 어? 보니까, 어, 멀리서 보니까 아무것도 안 써있어. 딱 보니까 소보루빵이야. 넓적하니. 아, 소보루빵이라 맘모스빵이야. 그럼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생각하니? 보통 소보루, 저 맘모스빵 안에. 잼이지. 딸기잼이잖아, 일반적으로. 그잖아. 오케이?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어? 맘모스빵이네? 개념이야. 문을 열어. 어떤 문? 본질. 가운데 뭐가 있는지. 뭐야? 어, 잼이 있겠구나. 문제는 뭐야? 아, 내가 아는 맘모스빵인 줄 알았는데 뭐야? 오케이? 아무리 씹어도 뭐가 안 나와? 뭐가 안 나와? 어? 뭐가 안 나와? 잼이 안 나와. <laughs> 어. 왜, 왜, 왜? 어떤 놈이, 어떤 놈이 그랬어? 어, 데려와. 경찰서 가자. 자, 스튜어트, 어, 뭐야, 파이어스타인. 사람 이름이야. 스튜어트 파이어스타인 opens, 연다. 현재잖아. His book, 그의 책 Ignorance, 죄송합니다. 이거 책 제목이야. 그의 책 Ignorance를 연다. Ignorance 한국말 바꾸면 무지입니다. 무지. 무지, 무식. 오케이? 모르는 거, 무지. 무식이란 책을 연다. With an old proverb.
오래된 proverb 격언 속담과 함께, 그죠? 아니면 하- 가지고 돼. 오래된 속담을 가지고. It is very difficult. 그것은 매우 어렵다. To find. 찾는. 자, it 다음에 to부정사 어떻게 돼요? it 가주어죠. 해석하지 않습니다. 뒤에 to부정사 하는 것은. 그럼 뭐야? To, 찾는 것은 매우 어렵다. A black cat. 검은 고양이를 in a dark room. 어두운 방에서 essentially 특히 특히 오케이? 특히 when there is no cat, there is when there is no 그렇지, 없을 때죠. cat 고양이가 없을 때 특히 어두운 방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렵다 라는 뭐야? 속담과 함께 그의 책 Ignorance를 얘기합니다. 그 첫 페이지에 이게 나온다는 소리야. 이게 속담이야. 오케이? 한마디로 오케이? 이게 지금 말 좀 이해하기 힘들 텐데 개념이 야, 이 고양이 방이야. 꼼꼼해. 보니까 꼼꼼해. 야, 이 고양이 방이야. 알았지? 오케이? 그러니까 막 거기 가서 안에 고양이 찾는 거야. 어, 고양이 방에 고양이 있겠지. 검은색 고양이. 어, 아, 검은색 고양이 방이야. 그래서 어, 검은색 고양이 방이구나. 들어가서 검은색 고양이 찾아야지. 근데 원래 없어. 찾을 수 있어, 없어? 못 찾습니다. 한마디로 이거야, 여기서. 컨셉트가 일종의 개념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정. 가정을 세우는 거야, 가정. 아, 이럴걸? 그럼 요거 있겠지? 찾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라. 오케이? 자, this statement. 뭐라고? Statement는요, 말이야, 말. 이 말은 beautifully sums up, beautifully. 아름답게 sums up. 요약하답니다. 아름답게, 어이구야, 요약한다. 아이고, 요약한다. 어이구야, 이렇게 글씨 이상해요. The search. 검색, 조사, 조사를. 오케이? 어, 조사를 뭐야? 요약한다. For essence. Essences. 이게 본질이야, 본질. 자, for 뜻 뭐야? 근데 명사 뒤에서 뭘로 바꿔? 위한. 해도 되고요. 뭐뭐에 대한도 돼요. 그러니까 뭐야? 본질에 대한 뭐야? 조사를 요약한다. 오케이? 어떤 조사. 오케이? 어, history. 역사는 has 어, 가지고 있다. Many examples. 예, 예, 예시들을, 예들을. 오케이. Of scientists.
과학자들의 많은 예시들을 가지고 있다. 예, 잠깐만요. 예. 어, 잠깐, 뭐 이렇게 많이 썼냐? 자, 과학자들의 뭐야 예시를 가지고 있다. Who. 뭐라고? Hey. 명사 뒤에 나온 that 말고요. Who, whom, which, where, when, why 다 뭐야? 하는 했던 할이야. 똑같아. 그 하는이야. Searched. 조사하다가 맞습니다. 조사했다. 오케이? 조사했다. Fruitlessly. Fruit 하면 fruit. Fruit. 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과일입니다. 근데 fruit만 하면 과일이잖아. 근데 과일이 다른 말로 좀 어려우면 결실이라는 말도 있지. 같은 거야. 결실이 과일이야. 오케이? 그럼 fruitless는 뭐야? Fruitless 결실 없는. Fruitlessly 결실 없이. 한국말 굳이 바꾸자면 허무하게 허무하게 이 뜻이야. 오케이? 결실 없이. 오케이? 어, 조사했던 for an essence에 대해서, 아니 본질을 위해서 어, 결실 없이 조사했던 과학자들의 많은 예시를 가지고 있다. Because 하기 때문에 they 그들이 used 합쳐야 될 거 아니야. Because 뜻이 뭔데? 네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합쳐. 그렇죠. 사용했기 때문에. 어, 점점 진화하네. The wrong concept. 제발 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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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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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다음에 을를. 잘못된 개념. 그래서 잘못된 게 바로 뭐야? 잘못된 가정을 사용했기 때문에. To guide. 자, 안내하다입니다. 안내하다. 오케이? 자, their hypothesis. 자, hypothesis, hypothesis가 이게 가설이야. 실제로. 아, 이게 솔직히 가정입니다. 참고로 hypothesis, hypothesis인데 이게 뭐냐면 이건 복수야. 단수 형태는요, 좀 특이합니다. Hypothesis. 이거 I야. 이거 E고. 단수 복수입니다. 오케이? 어, 단복수 구별을 못해 상관없죠. 둘 다 가정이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가, 가설들이죠. 가설들 또는 가정들을 안내하는 잘못된 개념을 그들이 사용했기 때문에 본질에 대해서 결실 없이 조사했던, 한마디 허무하게 실패했던 소리야. 조사했던 과학자들의 많은 예시들을 가지고 있다. 오케이? 어, 여기 예시를 갖다 딴 건 좀 있는데 이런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오케이? 옛날에 연금술사 아세요? 연금술사?
연금술사 몰라? 뭐 하는 사람들인데 연금술사. 어이씨. 연금 할 때 그 금이야. 금, 금이야. 그러니까 뭐야? 야, 몸, 어떤 금속을 잘 섞으면 금으로 바꿀 수 있어. 오케이? 자, 모든 물질은 다 형상을 바꿀 수 있어. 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뭐야? 아, 나는 이거야. 어, 쇠가 쇠하고 뭐 구리하고 합치면 뭐야? 금이 될 거야. 해가지고 막 섞었어. 되냐? 절대 금 안 나와. 그런 애들 열나 많았어, 옛날에. 또 이거 어땠어? 진시, 진시황 맞나? 진시황께서 옛날 중국에 진시황께서 즐겼으면 뭔지 알아? 수은이야. 수은이 금속이잖아. 특이한데 은이야, 걔도. 근데 실온에서 뭐야? 상온에서 뭐야? 유일하게 액체 상태의 뭐야? 금속이란 말이야. 신기하잖아. 그래서 아, 이거 하루에 한 큰술씩 먹었나? 그랬대. 뒤졌어. <laughs> 이거 어우, 신기해 보이잖아. 신기하게 보니까 신기한 명약이다. 뒤졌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fire sign. 어, fire sign give us 준다. 현재죠. The example. 그렇죠. Of luminiferous ether. 몰라, 이거 발광 에테르야 이게. 이거 몰라도 돼. 발광 에테르. 예, 예시를 준다. 오케이. 그러니까 luminofer, 어, luminiferous ether라는 발광 에테르라는 그 제가 만든 말이요. 오케이? 아, 당시 사람들이 만든 얘기야. A mysterious substance. Mysterious, 신비로운. 신비로운 뭐야? Substance? 물질. 물질인 뭐야? 어? Luminiferous 발광 에테르라는 예시를 준다. That 하는 was thought. 자, be thought to는 뭐야? 뭐뭐라고 생각된답니다. 오케이? Be thought to. 우리 했어. Be found to, be thought to, be considered to 했습니다. 오케이? 뭐뭐라고. 오케이? To fill. 채운다라고 생각되었다. The universe. 우주를. So that. 쉼표 so that은 그리고 그래서야. 하지만 so that 말씀 뭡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야? 뭐뭐 하도록. So that 뭐뭐 하도록. Light 빛이죠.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무조건 뭐가 붙어? 이가. Light would have. 잘 들어. So that 다음에 써줄까?
자, so that 다음에 주어 플러스 can, may, will 동사 원형 또는 뭐야? could 과거형 could, might, would가 나올 수 있어. 이때 얘네들 해석하지 마. 해석하면 너무 복잡해. 해석하지 마. 그럼 건너뛰고 뭐야? 이 뜻이 그냥 요 동사로 하고 뭐뭐 이가 붙이면 됩니다. 얘네 뜻은 뭐야? 방금 얘기했지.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그럼 light. 빛이 would have. 여기서 would 해석하지 말라니까. 가지도록 또는 가지기 위해서. A medium. 아, 매체입니다. 매체 아니면 뭐야? 아, 한번 뭐지? 매체 말고 매, 아, 매개체. <laughs> 매체, 매개체. 매개체를 가지고 to move through. 자, 통해서, through 뭐뭐 통해서잖아. 통해서 움직이기 위한. 오케이? 명사 뒤에 to 부정사 어떻게 한다고요? 명사 뒤에 to 부정사 뭐뭐 할, 뭐뭐 하는, 하기 위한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거 더럽게 안 돼. 통해서 뭐야? 움직일, 아니 움직이는 둘 다 상관없어요. 매개체를 가지도록 빛이, 오케이, 우주를 채운다라고 생각되었던 뭐야? 신비한 물질인, 오케이, 발광 에테르의 예시를 준다. 오케이? 이게 무슨 얘기하면 이걸 어떻게 알아? 넌 특히 전공이 제빵인데 이게 우주 얘기인데 이걸 어떻게 알아? 지구과학 배워?
네?
지구과학 배워?
과거
과학을 아예 안 배우지. 사탐만 배우지 너희는.
이 학년.
아, 배우긴 배워? 배워도 이거 안 나올 텐데? 이게 뭐냐면은, 자, 우리 지금 교실에서도 예를 볼 수 있습니다. 경빈이가 내 말 듣고 있지. 내가 목소리를 하면은 뭐라고 뭐라 하면 듣지. 그런데 진공 상태에서 내가 말하면 들려 안 들려? 왜? 그럼 어떻게 지금 상태 들릴까? 중간에 우리 사이에 뭐가 있어? 안 보이지만은 중력이 공기를 전달, 말을 전달해! 말이 돼서 그냥! 공기입니다. 공기의 파동, 웨이브가 이제 어! 하면 울려가지고 경빈이 귀를 땅 때리면서 들리는 거라. 얘가? 그럼 봐봐. 그러면 음파도 그렇고, 음파 그렇죠. 음파 그러니까 어 그렇게 전달되겠지. 알았어, 사람들이. 그럼 우주에다가 빛을 쐈어. 우주에 빛 쏘면 빛이 저 가 안 가? 야, 하늘에 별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이씨, 걔네 별이 태양 같은 애들이야. 너 태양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 빛이 온단 말이야. 우리 눈에 왔어. 어, 쟤네가 출발했는데 태양에서 우리 눈까지 팔 분 걸린, 팔 분 몇십 초, 몇십 초 걸린대.
태양에서 지구까지 빛의 속도로 팔 분 정도, 팔 분 좀 넘게 걸린대요. 어쨌건 걔가 빛 쐈잖아. 우리 눈에 땅 부딪히지. 그럼 빛이 우리 우주의 공간을 갖다가 쭉 와서 우리 눈에 때릴 때까지 음파처럼 음성처럼 매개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있을걸? 이란 개념을 잡아버린 거야, 내가 가설을. 그럼 뭐야? 야, 눈에 안 보이지만은 야, 발광 에테르. 오케이? 발광 이더라는 물질이 있을 거야. 한번 찾아보자 이래버린 거야. 오케이? 그 개념이 뭐야? 어, 음파처럼 빛도 매개체가 이동할 때 아, 빛도 매개체가 필요할 거야. 그러니까 뭐야? 우주라는 공간도 물체가 가득 채워져 있다. 그 우리 뭐라고 얘기한다? lumen, 어, luminiferous ether. 즉 뭐야? 발광, 에테, 한국말로 발광 에테 몰라도 돼. 에테란 물질이 있으니까 찾아보자. 이래버린 거야, 사람들이. 과학자가. 이해가? 자, the ether. 어, 그 에테르야, 에테르. 오케이? 일본말로 에테르. 이더입니다. 오케이, 몰라도 돼. Was a black cat. 고양, 검은 고양이였다. 아까 전에 그런 얘기했잖아. 방이 고, 검은 고양이 방이야. 오케이? 알았어. 가서 검은 고양이 찾아야지. 있어, 없어? 없어. 똑같은 거야. 없는 거 찾은 거 없는 거. 오케이? Write 쓴다. 어, Feuerstein. Feuerstein을 쓴다. 이거 강조 도치할 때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강조 도치된 거야. 오케이? 아, 그리고 이거 문장에 뭐야? 중간에 끼어 들어갔잖아. 그럼 이거 뭐뭐 하기로야. 파이어스타인이 쓰기로 어, 그 에테르는 뭐야? 검은 고양이였다. And the physicist, 어, physicist 물리학자들은 오케이? Had been theorizing. 응? 자, physicist 물리학자, 잠깐만, theorize 이론화시키다입니다. 이론화시키다. 오케이? 자, theorize 이론화시키고 있었다. Had been ing는 과거 진행 완료입니다. 그냥 해석 이렇게 하면 돼. 하고 있었다. 이론화시키고 있었다. 오케이? In a dark room. 어, 어두운 방 안에서 이론화시키고 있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어두운 방에서 개념은 뭐야? 발광 에테란 게 뭐 있을 거야. 라는, 그러니까 아, 저, 저, 저 빛이 뭐야? 우리한테 계속 이동, 우주에서 도, 이동하니까 우주는 뭐야? 발광 에테란 물질 가득 차 있을 거야. 찾아보자. 우주가 바로 dark room이야. 비유하자면. And then, and는 항상 그리고 나서야. 음. 그리고 나서 Experimenting. 실험하다입니다. 이거 둘 다 양쪽 걸린 거야. ing, ing 병렬 구조. 하고 있다가 되겠죠? Experiment는 실험하다도 되고요. 실험도 돼요. Experiment. 오케이? 그러니까 실험하고 있었다. In it. 그 안에서. 그 어두운 방 안에서. 오케이? 안 보여. 우주에 뭐 안 보여, 안 보여. 그냥 찾아보자. 거기서 실험하고 앉아 있었어. 오케이? 자, looking for. Look for는 뭡니까? 찾다야. 근데 쉼표하고 ing죠. 주어 동사 있고 앞에. 그래서 주어 동사가 이제 거시기 physicist 물리학자 주어 동사 쉼표 ing지. 근데 일반적으로 쉼표 다음에 ing는 뭐야? 분사구 하면서요. Looking for 찾으면서 evidence, evidence 증거를. 오케이? 증거를. 좀 이따가 여기가 살인 현장으로 바뀔 수도 있어. 어, 좀 이따가. 오케이. 증거를 내가 안 남, 남기지 말아야겠죠. 누구 하나 죽이고. 자, of a cat. 고양이의 증거를 찾으면서 that 하는 did not exist. exist 존재하다입니다. 존재하지 않았던 고양이의 증거를 찾으면서. 여기서 고양이가 바로 뭐야? Luminescence 뭐야? at, at, 어, at ether야. 발광 발광 뭐야? 에테르. 오케이? 존재하는 고- 고양이를 어디서 찾은 거야? 우주에서. 그러니까 비유법이야. 없는 놈을 갖다 찾은 거야. 없는 놈을. 개념하면 잘못 잡아가지고 아, 빛도 소리처럼 이동할 것이다 착각을 한 거야. 빛은 매개체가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요? 답은 바로 일 번. 오케이? 아시겠죠?